보물 신석운. 책상 서랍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봉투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에는 잊고 지내던 사진들이 고이 들어 있었다. 한 장 또 한 장 꺼내어 들여다보는 순간 시간은 거꾸로 흐르기 시작했다. 그 가운데서도 유난히 시선을 끄는 사진 한 장, 결혼사진이었다. 아내는 수수한 옷차림이고 나는 중산복에 군인 모자를 쓰고 동네에서 무려 70리나 떨어진 현성 사진관까지 버스를 타고 가 어렵게 찍은 사진이다. 그 사진을 다시 바라보니 어느덧 45년이란 세월이 흘렀다. 결혼 후 나는 늦가이로 사범학교에 입학했다. 나름의 배움을 꿈꿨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았다. 아내는 어린 아이를 돌보며 밭일과 집안일을 도맡았다. 논밭을 오가며 김을 메고 장터에 나가 물건을 팔고 밤이면 손바느질에 젖은 옷을 빨며 하루를 채웠다. 그 모든 시간을 말없이 감내한 덕분에 나는 책상 앞에 앉아 있을 수 있었다. 내 삶의 시작점에는 언제나 아내가 있었다. 삶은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여정이라지만 그 사이 우리는 손을 맞잡고 애써 걸어왔다. 공수래 공수거라 해도 살아야겠다는 마음 하나로 아내와 함께 발버둥 치며 살아온 45년이었다. 개미는 땀 흘려 일하다 무심한 발에 밟혀 생을 마감하고 매미는 땅속에서 긴 시간을 견디다 짧은 여름날 맴맴 울고는 계절이 바꾸기 전에 떠난다. 인생이란 결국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얼마나 뜨겁게 견뎠느냐의 기록인지도 모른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 강해져야 했다. 인삼 농사도 지어보고 떡도 만들어 팔아봤으며 결국 생계를 위해 한국행까지 감행했다. 죽을 만큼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세상살이에 쉬운 길이란 없었다. 민처의 삶은 하나부터 열까지 고단했지만 부러진 가지 끝에도 새싹은 돋는다는 믿음 하나로 우리는 버텨냈다. 그렇게 살아낸 시간 덕분일까? 지금은 작지만 분명한 보상이 찾아왔다. 장남은 착한 며느리를 만나 가정을 이루었고 손자는 벌써 초등학교 6학년이 되었다. 딸은 청도의 무역회사에서 당당한 사회인으로 일하고 있다. 하지만 거울 앞에 선 나는 더 이상 그 시절이 청년이 아니다. 머리는 희극희극해졌고 이는 상했고 손마디는 굵어졌다. 아내도 마찬가지다. 가난한 선비와 살면서 온전한 삶은 누리지 못했지만 부드러우면서도 강미한 내가 외의 삶을 살아냈다. 아내는 꽃으로 태어났으나 들풀처럼 가족을 위해 조용히 피고 졌다. 나는 고향에서 10년 넘게 주례를 보며 수많은 신랑 신부의 입장을 지켜봤다. 언젠가는 아내에게 예쁜 너울을 씌우고 나는 무늬 있는 넥타이에 말끔한 양복을 입고 사진관을 찾아 다시 결혼사진을 찍어보자고 마음먹었지만 한국 땅에서 15년 노동을 보내는 사이 그 소박한 소원은 결국 이루지 못했다. 하지만 오늘 그 시절의 보물 같은 사진을 꺼내 다시 바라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이 사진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 가족도 없었을 것이다. 그 한 장의 사진이 우리 인생의 출발점이자 존재의 증표였다. 이제는 더 이상 이 사진을 봉투에 넣어둘 생각이 없다. 사진관을 찾아 멋지게 복원해 커다란 액자에 담아 거실벽 한가운데에 떳떳이 걸어둘 것이다.
고단한 시간을 함께 건너온 두 사람의 흔적을 마주하며 남은 노후의 삶을 가다듬고 마음을 정리하는 데 힘이 되게끔 말이다. 아, 그 사진 한 장이 바로 내 인생의 가장 깊은 서랍에 숨겨졌던 진짜 보물이니까.